바둑알로 끝내는 곱셈과 나눗셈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곱셈과 나눗셈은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 넓이 사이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곱셈은 직사각형의 넓이를 정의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요. 직사각형의 정의를 가로 곱하기 세로로 정의한 겁니다. 따라서 두 수의 곱셈은 직사각형의 넓이를 묻는 문제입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가로 곱하기 세로의 결과를 넓이로 정의한 것에서 출발한 거예요. 넓이뿐만 아니라 두 수의 곱셈은 직사각형 모양의 배열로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왼쪽 그림과 같이 검은색 바둑 알이 6개가 있을 때 직사각형 모양으로 배열하는 겁니다. 이때 가로의 개수 2개, 세로의 개수 3은 2 곱하기 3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 값은 전체 바둑알의 개수 6을 의미하는 거예요. 반대로 세로의 개수 3 곱하기 가로의 개수 2라고 표현해도 됩니다. 따라서 전체의 개수는 6이기 때문에 2 곱하기 3이나 3 곱하기 2나 결과는 6으로 같습니다. 자, 먼저 2 곱하기 3의 의미를 다시 한번 볼까요? 2 곱하기 3의 의미를 두 개씩 3묶음이라고 이해해도 됩니다. 그러면 바둑알이 두 개씩 3개의 묶음이 있다 보니까 전체의 개수는 6개다라고 이해하는 건데요. 이때도 이 배열을 직사각형 모양으로 배열하는 것이 좋습니다. 3 곱하기 2는 3개씩 2묶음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검은색 바둑돌이 3개씩 2개의 묶음이 있다 보니까 전체 개수는 6개고요. 마찬가지로 이때도 직사각형 모양으로 배열하는 것이 곱셈의 의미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숫자가 커도 상관없습니다. 5 곱하기 2는 5개씩 2묶음으로 해석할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5개씩 2개의 묶음이 있다 보니까 전체의 개수는 10개다 라고 이해할 수 있고요. 또는 2개씩 5묶음으로 이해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2개씩 5개의 묶음이 있을 때 총 10개가 됨을 이해할 수도 있는데요. 이때도 직사각형 모양으로 배열하게 되면 곱셈의 의미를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두 수의 나눗셈을 설명해 볼게요. 두 수의 나눗셈은 직사각형의 가로 또는 세로의 길이를 묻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래 그림과 같이 가로 곱하기 세로로 넓이가 정의되어 있을 때 넓이 나누기 가로의 의미예요. 또는 넓이 나누기 세로의 의미입니다. 그러면 앞에서는 그 값은 세로가 되겠고 뒤에서는 그 값은 가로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6 나누기 2의 의미는 가로 곱하기 세로의 넓이가 6인 직사각형의 넓이를 세로의 길이 2로 나눴을 때 가로의 길이가 얼마인지를 묻는 겁니다. 이 값은 이 그림에서 곱셈의 정의에서 2 곱하기 가로, 그의 값이 6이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나눗셈은 곱셈의 역관계로 이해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두 수의 나눗셈은 직사각형의 가로 또는 세로의 개수를 의미한다고 했는데요. 묶음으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6 나누기 2라는 의미는 6개는 2개씩 몇 묶음일까요? 라고 묻는 문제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자, 6 나누기 2를 한 묶음으로 이해해 볼까요? 그림과 같이 6개의 검은색 바둑알이 있는데요. 2개씩 묶을 때 몇 묶음이 되느냐를 묻는 겁니다. 그러면 그림과 같이 2개씩 세 묶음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결과는 6 나누기 2의 결과는 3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6 나누기 3을 볼까요? 6개의 바둑알이 있는데 3개씩 몇 묶음일까요? 라고 묻는 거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럼 그 결과는 6개의 바둑알은 3개씩 2묶음, 2개의 묶음이 되기 때문에 6 나누기 3은 2가 된다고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바둑알을 직사각형 모양으로 배열하게 되면 곱셈과 나눗셈의 개념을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시 한번 곱셈과 나눗셈은 직사각형의 가로, 세로, 넓이 사이의 관계입니다. 이때 넓이뿐만 아니라 바둑알을 배열할 때의 개수를 의미하는데요. 가로, 세로, 개수 사이의 관계라고 이해도 됩니다. 중요한 거는 곱셈과 나눗셈은 직사각형의 가로와 세로의 길이 그리고 넓이 사이 관계라는 것을 아이들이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건데요. 이 개념을 이해하는데 바둑알을 이용해서 곱셈과 나눗셈을 설명하게 되면 수학적 개념으로서의 곱셈과 나눗셈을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